이천이십육 년형 롤스로이스 실버 섀도우라는 이름을 듣는 순간 공기부터 달라진다. 이 차는 단순한 복각이 아니다. 과거의 영혼을 그대로 꺼내 오늘의 기술로 숨을 불어넣은 시간 자체를 달리는 오브제다. 길 위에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주변의 소음은 사라지고 오직 존재감만이 남는다. 엔진 소리조차 조용히 예의를 차리는 듯한 이 감각, 이것이 바로 롤스로이스가 말하는 진정한 럭셔리다. 차체는 클래식 실버 섀도우의 비율을 그대로 계승했지만 모든 선은 더 정교하고 더 단단하다. 크롬은 과하지 않게 빛나고 직선과 곡선의 균형은 마치 맞춤 양복처럼 완벽하다. 정면에 서있는 환희의 여신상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이 차가 어떤 철학으로 만들어졌는지를 말없이 증명한다. 밤이 되면 헤드라이트는 도로를 비추는 조명이 아니라 하나의 무대 조명처럼 실버 섀도우를 돋보이게 만든다. 문을 여는 순간 느껴지는 감각은 또 다른 세계다. 가죽은 손끝에 닿자마자 온도를 기억하고 우드는 시간이 쌓인 향기를 품고 있다. 인테리어는 최신 디지털 시스템을 품고 있지만 눈에 띄게 드러내지 않는다. 모든 화면과 기능은 필요할 때만 조용히 모습을 드러내고 평소에는 장인의 손길이 느껴지는 클래식한 분위기가 공간을 지배한다. 시트에 몸을 맡기면 차가 아닌 한 개의 프라이빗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착각이 든다. 이천이십육 년형 실버 섀도우의 주행 감각은 숫자로 설명하기 어렵다. 가속은 빠르지만 공격적이지 않고 속도는 느껴지지 않지만 분명히 앞으로 나아간다. 서스펜션은 도로의 굴곡을 지워버리고 차체는 마치 공중에 떠있는 듯 부드럽게 흐른다. 스티어링을 잡는 손에는 긴장 대신 여유가 남는다. 이 차는 운전자에게 서두르라고 말하지 않는다. 오히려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라는 메시지를 전한다. 기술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완벽하게 작동한다. 최신 안전 시스템과 자율주행 보조 기능은 운전을 방해하지 않고 필요한 순간에만 조용히 개입한다. 소음 차단 기술은 외부 세계와의 경계를 만들어주고 실내 음향 시스템은 마치 콘서트홀을 옮겨놓은 듯한 깊이를 선사한다. 음악을 틀면 한음 한음이 공간을 채우며 감정을 흔든다. 이 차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비싸서가 아니다. 실버 섀도우는 시간을 대하는 태도, 삶을 대하는 속도를 바꾸는 자동차다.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 그 과정 자체가 하나의 의식처럼 느껴진다. 도로 위에서 경쟁하거나 과시하지 않아도 된다. 이 차는 이미 충분히 많은 이야기를 품고 있기 때문이다. 이천이십육 년형 롤스로이스 실버 섀도우는 과거를 그리워하는 사람만을 위한 차가 아니다. 진짜 여유가 무엇인지 알고 싶은 사람, 소유가 아닌 경험의 가치를 중시하는 사람을 위한 존재다. 세상이 아무리 빠르게 변해도 변하지 않는 기준이 있다는 것을 이 차는 조용히 증명한다. 그리고 그 기준의 이름은 여전히 실버 섀도우다.